요즘 장마와 무더위 때문에 에어컨 사용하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. 필터 청소는 돼 있는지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고온다습한 기후 속에 폐렴 유발균인 레지오넬라균이 확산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. 황혜경 기자가 보도합니다.
세균성 폐렴의 원인이 되는 레지오넬라균입니다. 몸 안에 들어오면 고열과 두통 등 감기와 비슷한 증상을 일으키는데 한 번 걸리면 치사율이 5에서 30%에 이를 정도로 높습니다. 최근 무더위로 냉방기 사용량이 급증하면서 소독이 덜 된 에어컨 등을 통해 레지오넬라균이 퍼지고 있습니다. 지난 한 달 동안만 해도 광주 지역 병원이나 백화점 등에 설치된 냉각탑수와 배관 14곳에서 균이 검출된 겁니다.
일반 호수나 토양에도 많이 존재하고 있는데 그 정도에서는 인체에 감염시킬 정도는 아니고요. 담주라든지 아메바 같은 데서 증식을 해가지고 나왔을 경우에는 사람들에게 감염시킬 수 있는 숫자가 됩니다.
에어컨의 냉각수나 가습기 속의 물 등에 주로 서식하는 레지오넬라균은 공기를 통해 사람의 호흡기로 들어갑니다. 건강한 사람들은 감기 증상만 보이다 낫기도 하지만 흡연자나 만성질환자, 노약자 등 폐기능이 저하된 사람들에게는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. 때문에 평소 손을 잘 씻고 에어컨 필터나 냉각탑수는 한 번이 아니라 주기적으로 청소해줘야 병을 막을 수 있습니다.
가정에서는 월 2회 정도 필터 세척을 해주시고 대형 건물 등 다중 이용시설에서는 수시로 청소 또는 소독을 실시해 주는 것이 바람직합니다.
또 수조의 물을 교체할 때에도 물을 아낀다고 절반만 덜어낼 경우 소독의 효과도 떨어지고 균은 계속 번식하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. YTN 황혜경입니다.